우리나라의 그 폐기물이 지난 오십 년 동안 비약적인 발전을 했습니다. 그래서 개도국들이 우리나라를 여러 가지 폐기물 관리 측면에서 모델 국가로, 롤 모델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어, 우리의 경험을 공유할 수 있는 세미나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.
역량 강화 워크숍을 시작할 예정이오니 자리에 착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
라오스 분들을 우리나라에 초청해서 가지려고 했었습니다. 근데 잘 아시겠지만.
ຫຼືວ່າຖ້າສຳພັກດີຂຶ້ນ ການແລກປ່ຽນສົນທະນາເນາະ.
ໃນການຄຸ້ມຄອງ ແລະ ກຳຈັດຂີ້ເຫຍື້ອໃຫ້ຖືກວິທີ ແລະ ເປັນລະບົບເທື່ອລະກ້າວ.
오늘 강사분들이 약 세 분이셨는데, 첫 번째 분은 우리나라 전체 폐기물 제도의 현황하고 향후에 어떻게 발전될 것인가 전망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고요. 두 번째 분은 특히 우리나라 재활용 관련된 그 여러 가지 시스템이 어떻게 되고 운영이 어떻게 돼가고 있고 앞으로 또 어떻게 우리나라 발전돼 갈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고요. 마지막 분은 이제 수도권 매립지 공사에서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매립지가 어떻게 관리되고 있고 운영되고 있고 그 역사에 대해서도 설명을 해 주셨습니다.
ສຶກສາຢູ່ປະເທດໄທ ທັດສະນະສຶກສາຢູ່ ສ ເກົາຫຼີເນາະ.
ປັດຈຸບັນນີ້ ອ່າ ຢູ່ໃນ ສປປ ລາວ ສ່ວນຫຼາຍມີການ
보관 장소에 대한 민원이 한국에도 많았기 때문에.
다른 인근 지역으로 이러한 어, 비슷한 어, 정책이나 제도가.
주민 인식의 제고입니다.
ເປັນການຄືຍົກສູງ ເປັນການຮັບຮູ້ຂອງປະຊາຊົນ.
도시의 주부가 될 방식을.
법적인 규제가 적절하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개도국에는 이제 환경이 큰 이슈입니다. 빈곤 퇴치와 함께 환경 보호라는 관점에서 같이 접근하는 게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고요. 들고요. 개도국을 저희가 굉장히 많은 지원을 해줘야 되고, 특히 우리나라가 그런 과정을 겪었던 나라이기 때문에 어, 우리의 경험을 개도국에 적용해서 아주 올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유도하는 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됩니다.